예! 너무 맛있어. 여러분 안녕! 저는 오늘 운동을 하고 왔어요. 운동을 하고 와서 지금 배가 무지 고파서 손이 달달달달달달 떨려요. 배가 고프니까 후다다다다다닥 만들어 볼게요. 닭가슴살 준비해줍니다. 전자레인지 데펴주세요. 아, 배가 너무 고파. 그래서 손이 떨려요. 스위트 파프리카 색감을 내주기 위해서 제가 이거 처음 사가지고 안에가 어떻게 생겼... 오! 완전 좋아. 파프리카 안에 그 씨들을 버리는 게 너무 귀찮았는데 이거 없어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얘네들을 아주 작게 썰어줍니다. 완전 달아. 저 이거 처음 사보는데 이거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스위트 파프리카. 이 요리는 그 뭐지? 나혼산의 화사가 이미 닭가슴살을 꺼내라네요. 나혼산에서 화사가 먹은 적이 있어요. 근데 진짜 완전 불도 안 쓰고 초간단. 사실 전 칼도 안 쓰려고 했는데 그냥 하면 심심하니까 작게 잘라줘요. 잘게 썬 파프리카 투하! 디릿 디릿 뭔가 안 오는 파프리카 투하! 그 다음에 닭가슴살. 닭가슴살도 막 잘라요. 손으로 뜯어서 하면 되는데 이게 너무 뜨거워가지고 못하겠어. 다이어트를 시작할 때마다 늘 닭가슴살을 주문을 하는데 그런 닭가슴살들이 지금 냉동실에 완전 쌓여 있어요. 배가 고파서 어지러워요. 닭가슴살 투하! 따라란 따란 따라란 따란. 그리고 마지막 재료 투후! 마른 콩 진한 두부.
그냥 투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제 이 모든 재료들을 으깨만 주면은 끝이에요. 아, 보가리. Oh my god. 여기에 오늘은 우리는 볶음 조미 같이 투하를 해줘야 돼요. 이 식초 같은 거는 한 개만 넣으려고요. 아우, 아파! 왜냐면 닭가슴살에도 양념이 있으니까 한 개만 넣고, 볶음 조미료도 얘는 하나만 넣을 거야. 그러고 얘네를 이거를 물을 버리고 짜올게요. 유부초밥이 다 좋은데, 맛있고 다 좋은데 싸기가 너무 귀찮은 것 같아. 자, 으깨줍니다. 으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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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깨. 먹어볼까요? 그리고 이제 유부를 한 입씩 한 입씩 열어가지고 싸주면 끝이에요, 여러분. 자, 봅시다. 한번 해볼게요. 얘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하나씩 하나씩 넣어줍니다. 짠! 그러면 다이어트 요리 닭가슴살 두부 유부초밥이 완성이에요. 처음 만든 거는 맛을 봐야 제맛. 너무 맛있어. 이건 맛있지. 다이어트 요리가 아닌 것 같은 그런 맛이 나요, 여러분. 따라따땅. 이거 째졌어. 째진 거는 상에 올릴 수 없으니까 제 입에 들어갈게요. 이 요리는 진짜 특별한 게 없어요. 이 요리는 이렇게 조용히 싸면 끝이에요. 속도를 올려보겠어요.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
여러분, 너무 배고파서 만든 걸 먼저 먹어야겠어요. 어쨌든 모양이 좀 이상하지만 닭가슴살 두부 유부초밥 완성했습니다. 먹고 올게요.